자, 광동 프릭스와 디플러스 기아의 이 세트 시작됐습니다.
애니와 브라움이 일 레벨 강하기 때문에 살짝 네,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해보는 거죠.
그렇죠. 일단 십사 점 일이 버전에서 아트록스가 조정을 받으면서 일단 궁극기를 켰을 때 흡혈량이 엄청나졌잖아요. 그래서 기대를 많이 받았는데 음.
맞아요.
등장해서 활약하는 경기가 기대치만큼 자주 나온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시우가 좀 보여줘야 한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죠. 오, 이거 스턴 연기하면서
오,
예.
음파!
들어옵니다.
아!
오!
오!
견뎌냈습니다.
예.
이거는 디플러스 기아도 나름 잘 노린 장면이었는데 충분히 살아간 게 좀 다행이긴 하네요.
맞습니다.
결국 살아가면 점멸 교환이거든요.
네, 서로 교환이었었고요.
오,
붕대 맞췄습니다.
네,
데미지 계속해서 미너 선수가 좀 과감하게 넣어주고는 있습니다. 킬까지 서로가 저 퍼블로 연결되는 상황은 아직은 나오지 않는데요. 자, 이후에 누가 어떻게 좀 챙겨갈지. 자,
어쨌든 미드 쪽에서 르블랑이 좀 위기에 빠지는 것 같은 장면이 나오긴 했는데 안 죽었거든요.
맞아요.
네, 안 죽었어요.
음,
이러면 점멸 없는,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이 점멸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르블랑이 점멸 없는 애니를 공략하기가 좀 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좀 더!
사슬 사슬 사슬.
사슬을 기다리면서 맞출 수 있겠죠?
예.
근데 이거는 점멸이 없어서 애니가
예. 그렇죠? 아, 이건 도망을 못 갑니다.
예, 그냥 와, 이건 퍼블
위험한데요.
그대로 킬을
나오죠?
와,
와,
만들어냅니다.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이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르블랑 애니 구도에서 서로 점멸 없으면 먼저 오는 쪽 유리, 유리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팔각도 타이밍에 진짜 잘 갔죠.
아, 그 신해찬, 아,
그렇죠. 왜곡 도방 쓰면서 거리를 좁히는 판단이 좋았고 사슬을 끝까지 아꼈죠.
네.
상대가 무빙하게.
그렇죠. 결국 도망가지 못하게 그냥 조여놓고 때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이런 식의 운영이 좀 필요했었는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오! 오!
와!
와!
어, 시우!
시우! 아트록스가 존재감을 보여주는 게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니 솔킬로 바로 뿜뿜 해버리는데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선수 뭐죠?
아니 그것도 랜서는 집을 갔다 온 거고 시우는 아이템도 안 샀는데요.
아니
그런데 이렇게 됐다고요?
네, 순간이동 들고 있거든요, 아트록스.
예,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런데요?
아, 라인전 얼마나 잘한 거예요?
그런데요?
얼마나 때린 거예요?
진짜 말, 말도 안 되는 무력입니다.
아니 뭐 살기 위해서 막 여러 가지 모든 기술을 다 사용을 했는데 꿰뚫기까지 사용을 했는데 발버둥을 쳤는데 그래도 안 됐습니다.
그렇죠.
이런 느낌인 거고요.
그렇죠.
네. 아트록스가 활약할 가능성이 꽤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저렇게
자, 그러면 잘 받아치는 아트록스가 예, 멋진 모습만 보여준다면 게임 좋을 수 있는데요.
오, 한 번 더. 랜서가 일단 점멸이 있긴
오, 오,
오오오!
한데.
오, 아, 이러면
이러면 용의 분노도 있습니다. 와!
아, 아.
시오 샤벨 하이파이브 쫙.
자, 이런. 자, 미드에 복귀한 풍현 선수고요. 자, 드래곤은 그대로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나 본지 이렇게 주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드래곤 싸움은 밀리고 싶지
풍현
음, 네.
않았을 것 같은데 광동 프릭스가 지금 아무무도 육 렙이기도 하고.
나름 그러니까요. 이게 카이사가 그래도 원코 들고 있고 이런데 타이밍을 디플러스 기아의 어
네. 오, 오, 네.
여기 커리지 왔습니다.
이거는 한 방에 녹이 아!
근데 살짝 안 맞았어요.
아니 됐어요.
아, 네,
설마 설마 아니
아니
역습, 역습까지, 역습까지.
이걸 역습을 아니 일 대
아,
아 이러면 으아 진짜 아슬아슬하게 연기가 안 됐어요.
일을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오, 커리지 살아는 같습니다.
와.
자, 그리고 상대방이 좀 이게 시야를 어, 이렇게 또 적응하는 것이 싫다 보니까 좀 압박을 들어가고 있는데 잘 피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
광동 프릭스 입장에선 그래도 스카너가 탱커고 한 명 망한다면 결국 스카너가 망하는 게 낫긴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게 제일 낫죠.
네, 그래서 mid bottom 쪽 나름 반반 싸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
네, 자
싸움이 더
어어어어
모였습니다.
중요해요. 이 싸움이 좀 중요한데 일단 아무무 들어가면서
예, 오, 카, 오, 붙었는데, 어, 방패
들고 있고
근데 모함에 한번 맞아주면서 모함 터뜨릴 수 있나요?
그리고 예,
커리지
터뜨려 옷 갈아입었는데요 이러면
자, 잡아 한 번 더 들어가고,
들어옵니다.
옷 갈아입고 뇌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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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터뜨리고
네, 내진 그리고
리신
리신도 내 팀.
리신도 리신도 와, 아니 이게 이렇게 되면 잠깐만요.
이걸 뒤로 빠져서 아니 핑퐁이 이렇게 돼요? 아, 되는 줄 알았는데
태윤 태윤
어 그리고 태윤도
잡 아, 잡힐 수밖에 없어 보이는 상황.
우와,
이게 bottom 일 차도 살아있어서
네.
네,
일단 살아갈 수.
네, 그래도 오!
다음은 파 다음은 파.
어, 와, 샤벨, 네,
와! 이거 참 또다시 아, 킬을 챙겨갑니다. 네, 아트록스가 없을 때 득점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라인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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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이런 차에 계속 아이 어우
우와!
월식이 나와서 퍼뎀으로 지금.
네. 아니 이 스타일의 격돌이 뭐 이니시로 먼저 상대방을 때려줘야 되는데 도망가기 위해서 계속 계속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아트록스가 지금 순간이동도 있는 상황이라.
여기 모함
오, 근데 아트록스 텔 찍혔는데요.
어, 예,
옵니다.
네.
그가 옵니다.
이게 방패 세웠고, 예,
이거 민호수 일단 노플.
태윤 많이 아프죠?
태윤, 태윤 노플인데 네, 위치
궁극기
아, 아 태윤도 태윤도 위험해요.
바꾸긴 했거든요. 그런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태윤도 위험해요. 태윤도 위험해요.
여기도 티나나
아, 진짜 다시 등장.
노플이라. 아.
아,
아 슈.
시우.
자, 그래서 이렇게 전령 쪽에서 광동도 포기하지 않고 힘싸움을 해보겠다는 건가요?
오, 그래서 그냥 사이드 버리고 뭉치자. 뚫어보자.
하지만 거리두는 모함.
네. 아, 이렇게 또 브라움이 있어서 받아치기 나름 괜찮은 조합이기도 하고.
자, 오 대오 애니도 옵니다.
아니, 자신 있나요, 광동 프릭스 지금?
자, 측면
아무무 이니시가.
들어왔고
와, 아니 일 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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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명.
이니시인 것 같은데 한타가?
예, 그냥 아무런 긴장감이
네.
어, 아무무는 저기 들어가고 싶지 않았던 것 같은, 뭔가 보는 입장에서 허공에 붕 뜬 것 같은 이씨가 나오고, 네, 아무무한테 기대할 수 있는 건 사실 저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없는데요. 말았습니다. 어,
음.
생각을 하고, 르블랑이 쥐고
여기 모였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지금 갈라지는 아트록스라 좀 열,
네 명, 다섯 명.
어, 그 아니 뭐 됩니까?
아니 열심히 때리긴 해야 돼. 열심히 열심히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예, 그러니까
자, 모두 모였으면
연계해서 피업하기 전에.
다섯 다섯 명이네요. 예, 다섯
어, 그렇죠.
네.
명이면은 되죠.
다섯 명이 때리는데
예, 다섯 명이네요. 예, 다섯 명이면
그렇죠.
<laughs> 온 힘을 다해서 때렸습니다.
될 수 있겠지만 르블랑이 양념을 좀 해주거나 판을 깔아줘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다른 챔피언들에게 기대할 수 있는 플레이가 사실 많지 않아서.
결국 정면 한타가 좋은 챔피언은 아닌 거잖아요.
키, 예, 이 슬픈 친구는
예, 아 지금도
아, 저, 아, 아,
아니 아니 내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는
아니, 아니,
아
거예요?
아니, 점멸 또, 점멸 또 빠져요.
잠깐만요.
점멸
아,
어?
또 빠져야 돼요.
야, 진짜 왜 이렇게 아프?
아, 아무, 아,
아, 이거 살기도 아
슬픕니다.
그냥 슬픕니다.
네, 그리고
이럴 거면 점멸, 점멸 그냥 아낄 걸 이런 생각도 들 것 같고.
반항하는 것도 아닌데. 예, 그렇죠. 곱게 죽을 걸.
에,
이런 바로까지 그대로 가는데 이거 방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풍현이 일단 살짝 돌았어요.
예.
그리고 커리지 와드 제거하고 있고 위치는 대충 보고 있긴 하거든요. 대충. 근데 시우가 아니 시우 시우가
하지만 일 대 이로 시우가 시우가
아, 지금 아, 경비병이 경비병이 지금
시우가 약간 예, 시우
경비병이
예.
저분이 예 덩치가 크긴 해요. 그래도 살짝 바로 기아가 올리나?
삼천
벌써 삼 이천
어 이천?
커리지 커리지 미션 임파서블 가능한가요?
어 전투 아
헐 앞으로 못 가요.
아, 그냥 밀어내고
이거 한번 찾고 찼어요.
네,
찼어요.
예.
그리고 그래도 브라움을
바로는 챙겼습니다.
잡았는데
예 잡아서 살짝 비니
했고요. 그러면 다섯
그래도
살짝 비니
명이니까?
그래도 지금 해야 되지 않나?
예.
오, 저기 안 나왔어요.
다섯 명이니까
아 이게 안 나왔어요. 하필이면 또 음,
아, 이게 점멸이 있었더라면 이런 아쉬움도 남을 것 같고.
이렇게 살려
곱게 죽을 걸.
예.
살려 보내네요.
아, 이게 브라움은 또 주인공이 아니거든요.
예.
맞아요.
오. 마무리를 다른
누군가가
와,
다른 이런 그 카이사 같은 챔피언한테 먹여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
순간적으로 뭐 럭, 럭스가 큰 것 같은 느낌이.
어.
예.
네.
거의 뭐 그 정도죠.
그러니까요.
네, 한 방 맞으면 그냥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요.
근데
본인들의 땅에 들어온 모든 아 이런 거 다 뺏깁니다.
디플러스 기아가 진짜 잘하는 게 압박이 압박. 광동이 뭔가 먼저 하려는 걸 허용을 잘 안
어, 앞으로
그래도
하죠.
순간이동.
결단!
자, 여기서 한번 결단 내렸습니다.
근데 이게
근데 눈치를 좀 빠르게 챘고 그래도 시우라도 시우라도
시오
시우라도 아이
어떻게?
시우가 씨씨 연계 어떻게 씨씨 연계 연계 어떻게
근데 이십다리 격돌 끊겼고요.
어?
들어가면 아
아니 이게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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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부다 먹히나요?
근데 오 그래도 그래도 태윤이 반응을 잘하긴 했는데 뭐가 되나요?
아, 아트로 살았고
아트록스 피해보기 아트록스 피해보기
예.
됐습니다.
근데 오타이 터뜨렸어요. 그래도
아니 한
예, 이한테
오 모함
번 더, 한 번 더, 한
갇혔습니다.
잡고 모함 잡고 태윤이 열심히 때리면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웨인.
근데 웨인
태윤이 열심히 때리면
어, 아이고,
웨인 프리딜
열심히
아니 너무 너무 아쉬운데요.
오 교환
오 옷 갈아입고 와 광동 프릭스
그래도 이 정도면 대박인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한방 해낼 수 있습니다.
초대박인데요 초대박.
한 번 더.
샤벨도 잡을 수 아 거리 살짝 주면서
와 그래도
어, 엄청 불리했는데 그래도 사 대 삼 교환.
그래도
광동 프릭스
여기서
그리고 드래곤 스택도 끌으면.
이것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근데 카이사가 또 노플 타이밍이 되게 취약한 챔피언이라 <laughs> 풀이 다 돌고 싸우고 싶을 것 같고요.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는 어차피 그래도 우리가 드래곤 스택 한번 끊기긴 했어도 예, 그리고
오요 풍현 쪽 풍현 쪽
어
아!
연계.
체력 관리
설마 오
풍현도 헤르메스라 일단
텔 와요?
자, 텔 뒤
텔 옵니다.
맞을 수 있었고
텔 와요.
시우입니다. 시우입니다.
어 그래도 와
시우입니다.
오!
그래도 웨인이 웨인이 한번 찔러주고
예. 아 이러면
여기 여기 깊에 좋았습니다.
시우 위치 시우 위치.
잠깐만요.
아 태윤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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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발차기가 아니 이렇게 되는데요?
아, 아 이건 어떻게 하지? 한타 안 되는데요? 없어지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방금 방금 말씀드린 게 뭡니까?
아니 가, 가장 중요한
노플 타이밍에 싸우면 안 돼.
하...
약하다! 근데 네, 이게 싸움이 열리는 바람에 부랴부랴 합류는 했습니다만 걷어채고 이러면서 그래서 결국 디플러스 기아 역시
텔이 있을 때 싸워. 예, 정말 점멸이 있을 때 싸우고 싶을 거다. 디플러스 기아. 어, 이렇게 허무하게 예,
해프닝이다.
네.
해프닝이었어요. 아무 일 없었습니다.
어입니다.
가장 중요한 태윤이 바로 터지면서 한타를
네.
예, 이러면 뭐 누가 막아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혼자 남아 있는데. 자, 이런 십삼 승 이 패를 찍는 샤베 선수의 어, 리신 모습 나오고 있고
예.
또 이 대 영.
또 이 대 영이에요.
와, 디플러스 기아 이번 서버기 딱 일 세트만 내줬습니다.
아, 어?
한 세트.
그렇죠.
맞아요. 와.
이번에도 본인들의 퍼펙트를 보여주면서 경기를 잡아냅니다.
제제.
제제 말릴 테면 말려봐, 예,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이렇게 독주를 하는 겁니까? 대단합니다.
그렇죠.
아, 예.
조합적으로 난이도가 좀 높은 조합일 수 있었지만 그냥 체급으로 찍어 누르면 된다.
맞아요.
조합이 무슨 소용이냐, 플레이로 증명하면 됐는데 제대로 얘기했습니다.
네. 우리가 우리가 그냥 전략이다. 네. 우리 다섯 명이, 예, 라는 것처럼 꾸준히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군요.
일단 풍연이 맞고 시작한 것 자체가 불편했고, 와, 이게 오른쪽에서 보니까 모함이 도망을 미치게 만들었네요.
아, 그렇군요.
와, 그래서 이게 <laughs> 리신공과 튕겨나는 거야.
아,
하필 카이사가 발사하다가 튕겨가지고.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어, 타이밍도 좀 안 좋았던 것 같고.
얄궂었네요.
네.
네. 결국 이렇게 되면서 이번 경기, 야, 아트록스가 딜 일 등을 했었군요.
아, 그러게요. 시우의 아트록스 일단 무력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게 다시 한번 나왔고, 물론 실수도 있었지만 솔킬도 나왔고 top 차이를 진짜 엄청나게 벌려놨었기 때문에 네, 아트록스가 피오지를 받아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와. 네. 음, 맞습니다.
디플러스 기아는 새삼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자, 피오지.
디플러스 기아, 예.
자, 어떤 선수일까요? 바로 시우.
시우.
존재감 뭡니까? 시우 선수.
진짜 밥 먹듯이 솔킬 냅니다, 이 선수.
예, 밥 먹듯이 합니다. 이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야, 솔킬 머신 그 자체입니다.
맨날 맨날 솔킬.
네.
맞아요.
네.
매번 언제나.
나 혼자만 솔킬.
예, 나 혼자만 솔킬은 언제나 탑솔로 대단합니다.
네. 네.
최근에 세인트 선수가 폼이 좋아서 살짝 스포트라이트를 덜 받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네.
네.
아트록스 후픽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시우.
그렇죠. 확실히 이 정도의 안정감과 더불어 캐리력까지 보여준다라면 와, 뭐 성, 성장했을 때는 말릴 수가 없는 그런 top laner예요.
그렇습니다. 아트록스가 요즘 성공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아트록스로도 이겼죠. 또 한 번 일 승을 추가했죠.
그렇죠. 힘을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그래도
네.
네.
예, 나름.
몇몇 차례 등장을 했습니다만 실패했었던 사례, 뭐 아트록스도 그렇습니다. 특히 자이라 이런 것들도 뭘 해도 디플러스 기아는 지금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고 있는데요.
음. 다 잘해요.
그렇죠. 무엇이든 잘하는 디플러스 기아 선수 인터뷰가 준비가 됐습니다. 만나보시죠.